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소마 두 스푼입니다. 오늘은 흔히 우리가 장수생이라고 부르는 N년차 수험생들이 왜 계속 시험에 떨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오늘 영상의 목적은 이 불합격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다가올 이십삼 년 공무원 시험에 반드시 합격하기 위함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의 내년 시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, 우선 불합격의 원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대부분의 장수생분들은 강의를 아주 많이 듣습니다. 한국사 하나만 놓고 봐도 이 선생님 저 선생님 좋다는 강의를 다 찾아서 들어요. 그리고 유명하다는 교재도 다 삽니다. 누구 기본서가 좋다더라, 어떤 필기노트가 좋다더라, 이런 식으로요. 그런데 이제 슬프게도 이게 본인이 불합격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절대 강의와 교재를 늘리면 안 됩니다. 자, 두 번째, 기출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. 제가 공무원 공부를 처음 시작하고 몇 달 뒤에 이제 오프라인 스터디를 했었는데요. 이 행정법, 행정학을 몇 년 동안 공부했다는 분들이 아직 최신 기출 문제도 제대로 소화를 못하고 있더라고요. 이 문제 풀고 각자 리뷰를 해보면 이제 바로 알 수 있거든요. 보면 그냥 대충대충 이 강의에서 듣는 내용을 말은 하는데 정확한 포인트를 모르더라고요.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바로 기출 공부를 소홀히 했기 때문이죠. 공부하는 시간의 대다수를 그냥 강의 들으면서 기본서에 예쁘게 줄치고 필기하는 데 썼기 때문이에요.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이렇게 하는 건 투입 대비 산출이 너무나 떨어지는 행동입니다. 정말 아쉽게도요. 그다음에 세 번째, 과목 하나하나를 집중적으로 파고들지 않습니다. 대부분의 장수생들은 하루에 여러 과목을 동시에 공부합니다. 마치 초등학생의 방학 시간표처럼 아침에 영어, 점심에 국어, 뭐 저녁에 한국사 이런 식으로요. 이런 공부법은 공부량이 적고 난도가 낮을 경우에 적합한 방법이지 이 성인을 대상으로 한 공무원 시험에는 맞지 않는 방식이에요. 우리가 준비하는 공무원 시험은 그 양과 난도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제대로 하나씩 집중적으로 공부해야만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런데 이제 대다수 공시생분들은 이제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일 스톱워치 재고 하루에 열 시간 공부했다고 행복해하면서 이 스스로를 위로해요. 이 제 입장에서는 매우 안타까울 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해결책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게 원인을 알았으니까 해결책도 알아봐야겠죠. 자, 먼저 강의 듣는 시간을 확 줄이세요.
강의는 분명 필요합니다. 저 또한 이 시험 공부를 하면서 강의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이 제가 말씀드리는 건 쓸데없는 강의를 듣지 말라는 겁니다. 어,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. 학원 커리큘럼을 무조건 따라가려는 분들이요. 뭐 예를 들어서 한국사 기본 강의를 듣고 다음에 기출 강의를 듣습니다. 그리고 또 요약 강의를 듣고 다음에는 예상 문제 강의를 또 들어요. 이런 커리큘럼은 수험 공부를 완전히 망치는 겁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강의는 기본 이론 강의 하나예요. 이 강의 하나를 수험 기간 내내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처음 공부 시작하면서 듣고 또 스스로 기출문제 공부하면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해당 파트만 찾아서 다시 들어보면 돼요. 그러니까 앞으로 제발 이 요약 강의 들어도 되는지 좀 물어보지 마세요. 이 제 대답은 한결같습니다. 요약 강의는 도움이 전혀 안 돼요. 차라리 그 시간에 기출문제를 더 많이 회독하시고 본인이 어려워하는 파트의 기본 강의를 찾아서 들으세요. 그게 훨씬 남는 장사입니다. 그리고 이 기출문제 강의는요, 여러분들 여유가 되시면 들어도 좋아요. 기출문제 강의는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각자 본인 공부 상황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제가 늘 강조하는 말입니다. 제발 기본서를 내려놓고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하세요. 아직도 이 기본서에 예쁘게 자로 이렇게 줄치고 또 포스트잇 하나하나 붙이고 이러는 분들은 안 계시죠? 이 열심히 노력하는 건 아는데요. 하지만 이런 것들은 너무나 효율성이 떨어져요. 한마디로 노력한 만큼의 보상을 전혀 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. 무조건 이 단원별 기출문제집을 메인 교재로 삼아서 계속 반복해주세요. 처음에는 이 기출 삼 대장을 중심으로 회독하시고 기출 삼 대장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됐을 때 나머지 기출도 공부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기출문제를 보여주고 야, 답을 말해봐 라고 했을 때 바로바로 답이 나와야 돼요. 그 정도로 기출지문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. 물론 기출지문을 이해하고 암기하기 위해서는 공부가 필요하죠. 그 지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 강의를 듣는 겁니다. 따라서 빨리 기본 강의를 끝내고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이 모든 합격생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기출 중심의 공부법을 다들 알면서도 제대로 따라하는 사람은 너무 적어요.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기본서 내려놓으시고 기출문제집 중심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기본서는 여러분들 기본 강의 들을 때, 그리고 또 기출문제 공부하면서 발췌하는 용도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하루에 한 과목씩 집중적으로 공부해 주세요. 여기서 말하는 과목은 국어, 영어를 제외하고 한국사, 전공 과목들을 말합니다. 이런 과목들은 양이 많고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 공부해서는 성과가 나지 않아요. 짧게는 일주일, 길게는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점수 상승을 맛볼 수 있습니다.
한 번만 이렇게 공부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일 회독하는 시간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어요. 공부라는 건 무조건 책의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빨리빨리 여러 번 반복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한국사 교재 첫 페이지를 시작해서 두 달이 지나서야 마지막 페이지를 공부한다면 과연 머릿속에 한국사 지식이 얼마나 남겠어요. 그래서 하루에 여러 과목 공부하는 것은 자기 위안에 불과합니다. 그냥 내가 오늘도 아 정말 열심히 했구나 라는 자기 위안일 뿐이에요. 합격하기 힘든 공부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영어 공부할 시간은 꼭 확보하시고 나머지 시간은 한국사라든지 또는 전공 과목 공부에 집중해 보세요. 어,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확실히 진도가 빠르게 나갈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타협을 하자면 이제 보통 전공 과목 기출을 사시면 일 권과 이 권으로 나눠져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행정법 기출 일 권을 다 공부했다면 그 다음 주에는 행정학 일 권을 공부하셔도 됩니다. 너무 행정법만 공부해서 지겨울 수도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런 거는 스스로 적절하게 조정하시면 돼요. 저도 공부할 때 가끔 너무 지겨우면 이렇게 교재 일 권 단위로 계속 바꿔주면서 공부했거든요. 어차피 기출 중심으로 공부하는 거 똑같으니까요. 어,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 스톱워치로 공부 시간을 확인하기보다는 하루의 공부량을 정해서 이걸 내가 잘 지켰는지 테스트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하루의 미션을 일찍 달성했다면 나머지 시간은 본인을 위한 보상의 시간으로 쓰시면 돼요. 반대로 내가 오늘 열심히 공부하지 않아서 밤 늦도록 미션을 달성하지 못했다면 이럴 때는 잠을 조금 줄여서라도 하루 미션을 꼭 달성하도록 하는 것이죠. 이렇게 하는 게 하루 공부 시간을 재는 것보다 훨씬 더 압박감을 갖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어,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. 어, 자, 오늘은 이렇게 장수생분들이 합격하는 이유와 그 해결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어, 뭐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이 불합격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. 이런 거는 전혀 안타깝지가 않아요. 근데 하지만 이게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이 시험에 매번 떨어지는 학생들을 보면 어, 저는 너무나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이 조금만 바꾸면 금방 합격할 수 있는데 이제 그걸 모르고 계속 기존에 실패했던 방식을 반복하니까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저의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제작한 것입니다. 혹시 영상 중에 다소 불편한 부분이 있었다면 좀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